보통 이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도 거진다 3분의 1은 인동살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지금 이제 살고 있는 자손들이 그 업을 받아서, 그러니까 풍파가 일어난 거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인동살.
인동살은 어떻게 보면 조상의 업장, 업보, 고난과 풍파를 겪는 걸 얘기를 해요.
음, 네.
근데 살다 보면 풍파도 겪고 고난도 겪잖아. 근데 이 인동살이라는 거는 조상에서 내려온 업장이 더 크다 보시면 돼요.
음,
내가 살면서 이렇게 지나칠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은 이게 왜 이런 일이 갑자기 생길까? 이런 게 보통 조상이 내려온 업보로 많이 보는데 그것 또한 해결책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조상에서 내리는 것도 있겠지만 조상에서 막아주는 것도 분명히 있어요.
음,
인동살이라는 거는 생일 날짜로 봤을 때는 1, 3, 8.
네.
예를 들어서 11일,
어? 네.
13일, 18일.
11일 저 11일입니다.
<laughs> 보통 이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도 거진다 3분의 1은 인동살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게 왜 이렇게 타고 내려갈까라고 생각하는 거잖아. 인동살이 뭐지? 왜 조상의 업장이 내가 내려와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되지라는 질문을 던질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도 아니고, 잘 풀고 잘 섬기고 가는 게 답이라고 예전부터 제가 앞에 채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잘 풀고 가면 되는 부분인 거고, 인동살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인고의 식물 같아.
네. 네.
모진 겨울을 견뎌내는 식물 같은 느낌 들어요.
음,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막 슬프죠. 우리는 묵묵히 잘하면 되는 거고, 또 고진감래라는 말 있잖아요. 잘 고생 끝에 낙이 오고 노력 끝에 결과가 분명히 있을 거란 생각하는데, 예를 들자면 인동살의 부분에서 저희 신도 부분에서 저희도 이렇게 잘은 정확하게 왜 이게 내려왔냐, 인동살이라는 게 내려왔는 건 잘 모르지만은 저희 이제 신도분 중에 그 조상에서 이제 그러니까 양자로 간 거지. 옛날로 따지자면은 양자로 갔는데 멍석말이를 해서 거기서 매타작을 맞고 이렇게 돌아가신 영가가 보인 거예요, 제 눈에.
네. 어,
근데 그게 인동살인 것 같아요.
어,
그 업장. 근데 그 사람이 죽은 자가 아니고 매를 쳤던 사람이 업으로 내려온 거예요. 맞은 사람이 아니라 때린 사람이.
네. 네.
지금 이제 살고 있는 자손들이 그 업을 받아서, 그러니까 풍파가 일어난 거지. 나는 모르는데, 나는 선대를 모르는데 이런 걸 내가 당해야 되나라는 좀 아이러니한 느낌이에요. 죽은 자가 돈을 빌려줬으면 돈을 갚아라고 또 꿈으로도 보여주는 사람도 있어요. 웃기게도.
참 인생 뭐, 참, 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거 저런 거 살들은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뭐 인동살이든 뭐 홍염살이든 도화살이든 살은 다 가지고 이제 있는데 우리가 그걸 다 논할 수는 없는 거고, 근데 우리가 더 열심히 하다 보면은 또 많이 빌고 또 이해하고 하다 보면은 그것도 또 이겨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오늘 인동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여기 천명당 선생님께 혹시라도 내 인생에 대한 어떤 고민거리들, 문제들 여기 천명당 선생님께 한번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인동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시간으로 천명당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